일 번님이 선택하신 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님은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마음만 먹으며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온화하고 용맹하며 정의롭고 기품도 있으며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는 강력한 힘 또한 이렇게 내재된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일 번님은 내가 바라는 것을 가질 수 없어 라고 계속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지금보다 훨씬 더 위험해진다거나 복잡해지는 상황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 번님의 잠재력은 끝이 없기 때문에 미리 겁을 내고 두려움을 가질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해요. 이런 두려움에 맞선다면 이렇게 멋진 왕좌에 오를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일이든 사랑이든 조금 더 욕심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님은 현재 생각마비의 상태처럼 생각하는 자체가 너무나 힘들고 또 지친 상태이기 때문에 분석적이고 논리적이며 이성적으로 무엇을 생각할 그럴 여유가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관계에 있어 고민과 걱정, 불안이 심한 상태로 음, 헤어진 사이에 막연하게 연락을 기다리는 중일 수도 있을 듯 보이고, 또 먼저 연락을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다가도 상대가 전혀 반응을 해주지 않을 거라는 그런 이유들로 인해 메시지를 보낼 용기조차 없을 수도 있고, 먼저 연락을 하더라도 아예 읽지를 않는다거나 어떤 이유로 인해 메시지조차 닿지 않은 그런 상태일 수도 있을 듯 합니다. 또 성격 자체가 일어나지 않을 것들에 대한 고민과 걱정, 불안감이 많은 그런 분일 수도 있을 듯 하고요.
연인으로부터 큰 상처를 받았거나 또 마음을 극복하지 못해 혼자 전전긍긍 앓고 있는 일 번님이라면 더더욱 이런 시기에는 장단점을 따져가며 사람을 선택하기보다는 어, 어떻게 보면 내가 과연 다시 누군가를 만날 수 있을까 또는 만나도 될까라는 스스로에 대한 의심부터 생길 수밖에 없을 듯 보이기도 합니다. 이미 모든 것이 정해진 현재 이 상황에서 내 스스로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무기력함마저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 번님은 태양 아래 자신의 모습을 훤하게 드러내고 생명력을 마음껏 내뿜으며 밝고 솔직하고 순수하게 지내셔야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좋지 않은 그런 경험들로 인해 자신을 감춘다거나 또는 왜곡하며 내가 아닌 모습으로 멈춰져 있다면 이 감정의 늪은 더 깊어질 수밖에는 없다라고 해요. 지금 일 번님이 느끼는 그 직감을 스스로가 믿고 이 상황을 감정적으로 잘 컨트롤해서 헤쳐나오기만 한다면 상반기부터는 새로운 연애운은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희망적인 흐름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일 번님은 상대가 왜 연락이 안 오는지 스스로가 이미 느끼고 있을 듯해요. 서로가 서로를 구속하고 관여하는 연애를 지향하기에 감정 그대로를 드러내며 편한 연애는 될 수 있으나 다소 귀찮고 또 성가신 연애가 되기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주더라도 일 번님의 정체성이나 주체성을 먼저 찾아 행동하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할 듯 보이기도 합니다. 일 번님에게는 아마도 나이 차이가 나는 연하 또는 연상을 만날 수 있으며 연하일 경우라면 자기중심적인 연애로 인해 너무 많은 것을 일방적으로 희생하고 배려하는 연애보다는 중심을 잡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주되 적절한 칭찬과 보상을 통해 관계 유지를 하는 것이 좋을 듯 보이고요. 또 연상의 경우라면 외적인 매력에 당장 끌리진 않더라도 정신적인 의지 또는 대화 등을 통해 어느 순간 연인 관계로 발전할 수가 있으며 신뢰할 수 있고 또 의지가 되고 일 번님의 불안함 또한 눌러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상반기와 중반기 연애운에서는 대부분 긍정적으로 보이지만 하반기에는 아마도 관계로 인해 또다시 불안감에 휩싸여 막연한 의심으로 섣불리 행동을 하여 오히려 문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올 수가 있기에 그 어느 시기보다 신중함이 요구되는 그런 시기일 듯 보이고요. 또 주변의 어떤 상황 또한 변화 이런 것들을 정확히 살피고 체크해 볼 그럴 필요성이 있을 듯 어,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올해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일 번님과 잘 어울리는 그런 좋은 연애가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 또한 열심히 기원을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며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번님이 선택하신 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님의 인생에서 사라져가기 시작한 누군가가 있다거나 아니면 지금 완전히 사라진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듯 한데요. 꿈꾸던 그 사람과의 시간이 현실적인 관계로 돌아오게 되면 우리가 알고 사랑하는 동화는 사라지기 마련이고 일 번님이 납득할 수 없는 많은 일들로 인해 힘들 수밖에는 없다라고 이렇게 카드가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또 마지막에 정확하게 매듭짓기 위한 깔끔한 인사조차 없을 수가 있기에 현실이 온통 회색으로만 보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그 관계의 끝을 종결짓는 그런 용기 또한 필요한 시점이라고 합니다. 이 번님은 현재 깊은 고민에 빠져있는 모습인 듯해요. 어떤 식으로 끌고 나갈지, 관계든 일이든 이게 정말 잘하고 있는 건지, 생각이 여러 군데로 분산되다 보니 한 곳에 집중하는 것 또한 힘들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내가 욕심을 냈지만 나와 잘 맞지 않은 사람으로 인한 문제라던가 썸인 듯 아닌 듯 길어지고 고백을 기다리기도 애매한 상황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이유들로 인해 일부러 시비를 걸어 언쟁을 벌이고 말다툼을 일으켜 헤어졌지만 먼저 연락을 할 생각이 있고 또 다시 재회에 대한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중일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이 번님은 이미 여러 상황들을 계산해 놓고 어디에 어떤 식으로 행동해야 할지, 또 이 번님에게 어떤 방법이 유리할지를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중일 수도 있을 듯한데요. 나름대로는 노력을 했지만 원하는 결과가 아닌 원치 않은 결과가, 결과가 나왔기에 다른 방법으로 변화를 주고 도전해야 하지만 오로지 자신의 방식만을 계속 고수하며 상대와의 소통이나 협력을 하지 않을 수도 있기에 이 또한 계속 밀어붙이기보다는 잠시라도 내려놓고 나면 오히려 더 나은 방향으로의 변화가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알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카드가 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과 사랑, 또 조건과 사랑, 만남과 이별, 양다리 등 그 무엇이든 이 관계에 완벽하게 올인을 했다거나 확고한 마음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힘드셔도 이제는 선택을 하게 된다면 다시 새로운 연애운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희망적인 흐름으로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이 번님도 느끼는 것처럼 이미 변화되는 상황들은 내 능력보다 더 큰 일들일 수 있기 때문에 애써 혼자서 해결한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이 번님의 새로운 연애는 해외를 포함한 장거리 연애나 이별과 만남을 반복하는 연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있어도 결국 각자의 외로움이 생기고 또 소통에 대한 문제로 인해 이별과 재회를 반복할 수 있기에 각자의 삶의 패턴을 유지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처음부터 만들어 간다면 안정적이고 꾸준한 관계로 오랜 시간 발전해 나갈 수 있을 듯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또 이 번님을 마냥 바라보고 있는 해바라기형에 가까운 연하의 사람이 주변에 생길 수도 있고 애교와 잔정이 많기 때문에 간섭이나 참견이 될 수도 있겠지만 늘 때를 기다리며 고백의 타이밍을 맞추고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참고하셔서 이제는 고립되고 또 오래된 감정을 비워내고 새로운 감정을 채워나가는 그런 시간들을 어, 이제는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참고하셔서 이 번님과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좋은 인연을 꼭 만나시길 저 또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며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삼 번님이 선택하신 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님은 세상이 종종 나에게만 부당하다고 느끼지만 그것에 관해 어떻게 해야 할지 확신하지 못할 수도 있고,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나 변화를 시작하려 스스로를 교육하기보다는 그저 안주하려는 마음이 더 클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일이든 사랑이든 내 삶에 있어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내 목소리를 이렇게 좀 더 내야 하는 그런 시기라고 하는데요. 삼 번님은 소유하겠다는 마음과 집착에서 벗어나려 노력을 굉장히 하고 있고, 겉으로는 나름대로 균형을 잡고 마음의 평화를 찾고자 굉장히 많은 애를 쓰고 있는 듯 보입니다. 아마 이런 행동들은 과거의 경험이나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면서 관계에 대한 정확한 답을 정해두지 않은 그 어떤 상대로 인해 경험하신 것들일 수도 있고, 변화보다는 그저 이 상황을 빨리 마무리 지어 내가 좀 더 편해지고자 하는 그런 회피의 마음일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삼 번님은 쌓아두었던 추억이나 기억이 좋았던 과거에 알고 있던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 완전히 모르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경우 술자리나 모임에서 만나게 될 가능성이 아마도 높을 듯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누군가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있는 삼 번님의 경우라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더라도 관계에 만족하기보다는 불안해하며 주도적이고 능동적인 연애보다는 수동적이고 의존적인 연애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걱정과 소심함, 상대의 눈치만 보며 상대의 마음에 들기 위해 전전긍긍 혼자 속앓이를 할 수도 있기에 감정의 기복 또한 굉장히 심해질 수 있는 그런 시기일 듯 보이기도 합니다. 자기중심적인 연애관을 가지고 있는 상대로 인해 불안이나 근심, 걱정이 끊이지 않을 수도 있어 새로운 사람을 만나 연애를 시작한다면 좀 더 내 주장이나 행동에 있어 능동적인 모습들을 보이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좋을 듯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또 모든 것을 내어주는 순애보적인 사랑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우선하고 관계에 크게 연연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통해 속으로는 물론 애가 타더라도 겉으로는 태연한 모습으로 대처하는 것들이 행복한 연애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일 듯 보이기도 합니다. 삼 번님은 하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상반기, 중반기와는 달리 풍요로움과 준비된 환경으로 인해 사람에 대한 거부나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순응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연애보다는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더 가지려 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그렇다 보니 하반기에는 정신적으로 안정을 추구하는 그런 연애만을 고집할 수도 있고 또 그런 조건을 갖춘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는 않기 때문에 아마도 혼자만의 시간을 더 멋지게 풍성하게 보내시려 노력을 할 듯 보이기도 하네요. 하지만 상반기와 중반기 모두 조금 더 내가 많은 것을 내어주는 사랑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감정적인 에너지 소모 또한 많을 듯 보여지니 올해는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삼 번님과 잘 어울리는 그런 좋은 인연을 꼭 만나시길 저 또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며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사 번님이 선택하신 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님에게는 현재 안정감이 무엇보다 필요한 시기라고 합니다. 자연스러워지고 싶어하고 과거의 경험으로 인해 견뎌야 했던 그런 고통이나 상처를 다시 상기시키며 반복할 게 아니라 나 또한 충분히 모든 안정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가 알아야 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사 번님은 너무 심각하게 상황을 보려 하지 말고 가벼운 마음을 가지려 노력을 하셔야 하고요. 현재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조금 더 기운을 내어 행복하고 또 경쾌하게 행동하면서 관계에서 어색함도 조금씩 내려놓는다면 모든 것들이 오히려 더 잘 돌아갈 거라고 합니다. 사 번님의 본래의 모습은 이렇게 여유로우면서도 자신의 영역을 잘 관리하고 확장하는 능력이 있는 분이며 안정적이면서도 지속적이며 현실적이고 신뢰할 만한 그런 분이라는 것을 스스로가 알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올해에는 사 번님에게 동시에 많은 이성들이 호감을 표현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을 딱 고르기엔 애매하고 또 난감한 상황들이 연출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사람과 만나면 어떨까, 또 이 사람과 연애하면 어, 잘 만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상상연애도 있을 수 있지만 비현실적인 생각이라던가 또 마음속은 이렇게 뜬구름 잡는 격으로 순간적인 감정적 만족이나 쾌락에 어, 어떤 깊이 빠져버리게 되는 그런 관계를 유지하게 된다면 굉장히 힘든 연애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생각해서 이성적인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카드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여러 명의 이성이 다가와도 어느 정도 마음에 드는 사람이 두 명 정도로 맞춰질 듯 보이는데요. 그중 한 사람은 능력이 좋아서 굉장히 돈도 잘 쓰지만 그것이 진짜 실속인지는 겉으로 판단하기 어려울 수가 있고, 또 만날 때마다 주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 마음보다는 능력과 조건으로 연애를 시작할 수도 있을 듯해요. 이런 관계가 지속이 되다 보면 어느새 상대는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고 또 그 능력을 앞세워서 관계를 장악하려 든다거나 거만함, 그런 것들로 환심을 사려 하기 때문에 처음 주어진 상황에서는 물론 만족스러울 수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긴장감이 사라져 두 분 사이에 변화가 굉장히 필요해 보일 듯. 어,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에 있어서 상대의 어떤 확실한 감정, 또 어떤 사람인지 좀 더 상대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역마가 강해 연인 관계에서 오래 머물지 못하는 기질이 있을 듯한데요. 자기 마음이 닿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또 충동적이고 즉흥적인 그런 감정으로 아마 연애가 시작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연애가 신중한 그 무엇이 아니라 순간의 감정으로 이루어진 그런 관계지만 그래도 그 순간만큼은 진실하고 순수하기 때문에 사번님이 굉장히 빨리 어떻게 보면 빠져들 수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상황이라던가 제약에 신경 쓰지 않고 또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이 이 상대의 매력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관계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이 상대와 유지하기 위해 또 지속하기 위해 관심이 없는 이 상대를 붙잡고자 하는 사번님의 마음이 집착이라던가 구속하는 그런 연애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조심하면서 사랑을 키워나가시는 게 좋을 듯 그렇게 보여집니다. 올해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참고하셔서 사번님과 잘 어울리는 그런 좋은 인연을 꼭 만나시길 저 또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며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